2019년 새해입니다. 2019년은 교회가 새로운 영적 지도력을 회복하고 교회가 좀 더 교회다워지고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되기를 바랍니다. 새로운 한 해는 아직 열어보지 않은 선물입니다. 아무도 모르는 희망의 선물입니다. 이 뚜껑이 열리면 무엇이 있을지, 어떤 일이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. 아브라함 링컨은 미래가 좋은 이유는 그것이 하루하루 다가오기 때문이다 말을 했습니다. 새해에는 사랑과 기쁨의 좋은 선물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